선생님이 카드로 익히는 자모음 소리게임 1, 2그룹으로 놀이하는 것을 알려줄게요. 혜성아, 아기, 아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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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 어디 있어요? 가슴, 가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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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 있어요? 눈, 눈, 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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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손에 카드 줄 수 있겠어요? 발, 발, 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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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손에 카드 올려줄 수 있겠어요? 점, 점, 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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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에 둘 수 있겠어요? 우유, 우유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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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놓아볼 수 있겠어요? 이렇게 하면 됩니다.